안녕하세요. 큰세상 약초티비입니다. 오늘의 약초는 강원도 지역에서 특히 봄나물로, 묵나물로 많이 활용하고 있는 눈개승마에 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눈개승마는 주로 고산지역에서 자라는 다년생 초본으로 남부지방보다는 저 중부 이북지방에 많이 있습니다. 그것도 양지 쪽보다는 습도가 높은 서쪽이나 북쪽 지역에 잘 자라며 꽃이 흰색으로 핀다고, 즉 눈, 눈개승마며 주로 유월부터 팔월 사이에 꽃이 피고 있으며 열매는 칠, 팔월에 갈색으로 익으며 주로 타원형입니다. 자, 지금 현재 열매 한번 보십시오. 열매는 크지 않죠. 아주 작은데 익을 때는 반짝반짝 광채가 있으며 주로 관상용으로 아니면은 약용으로 많이 심고 있는 것이 이 눈개승마입니다. 키는 다 자라면은 약 일 미터 정도 되고 뿌리는 아주 목질화되어 단단하고 제법 굵어지죠. 이 눈개승마의 어린 순을 말려서 나물로 이용하면은 고기 맛이 나며 아주 풍미가 뛰어나다고 합니다. 그러나 제가 사는 이쪽 남부지방에서는 쉽게 많이 자주 만날 수는 없습니다. 가끔 산행을 하다 보면은 조금씩 채취할 수도 있죠. 중부지방 쪽에서는 이 눈개승마를 사실 재배를 많이 하기도 합니다. 한방에서는 뿌리를 포함한 전초를 잘게 잘라 말려서 귀한 약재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몸에 힘을 나게 하고 면역력을 키워주는 보신작용이 뛰어나고 찬성질이라 몸에 열을 내려주며 고혈압, 당뇨에도 이 눈개승마를 활용하며 타박상이나 근골통, 관절염, 골절 이러한 곳에도 이 약재를 달여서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눈개승마는 피를 맑게 해주는 작용이 뛰어나고 간 기능을 회복시켜서 평소에 만성피로, 즉 눈이 침침하고 피로한 이러한 증상에도 이 눈개승마의 뿌리와 줄기를 약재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봄나물로, 묵나물로도 좋으며 약재로도 귀하게 활용되고 있는 눈개승마 텃밭이 있다면은 조금 재배를 해 보시든지, 아니면은 농사 짓는 분들은 경제작물로 활용해 보십시오. 미래의 사업은 이러한 건강식품이나 약재 이런 것들이 아마 각광을 받을 것이라고 저는, 저는 생각해 봅니다. 어떤 분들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한약재로는 풀나무를 쓰지만은 신약은 그냥 화학공장에서 화학약품을 가지고 제약회사에서 만드는 거 아닌가라고 묻습니다. 그러나 틀린 얘기입니다. 모든 약재의 근본은 풀나무로서 신약은 신기술을 활용할 뿐입니다. 내 생활 주변에 이러한 풀나무가 모두 귀한 약이며 이러한 것을 잘 활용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건강이 좌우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큰세상 약초티비 꾸준하게 시청해 주시고 주변에 홍보 많은 분들이 함께 볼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또한 산야초 잘 몰라서 활용 못하면은 산야초 강좌 두드려 보십시오. 아마 여러분들의 인생이 확 바뀔 만큼 좋습니다. 또한 거리상 멀어서 강의받기 어려우면은 인터넷 재택 강좌가 있으니 이 부분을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저는 한국전통약초연구소 교수입니다.